저 되게 늦게 취직을 했고요. 다닌 지 일주일이 됐는데 <laughs> 입사를 하기 전에 구직을 할 때는 그렇게 붙여줬으면 좋겠더니 <laughs> 그리고 사실 뭐 힘든 일인 것도 알고 시작을 했는데 힘들더라고요, 실제로 해보니까. <laughs> 그래서 다니기 싫고 막. 네. 아, 근데 뭐 이렇게 진지하게 그만두고 싶다 이런 건 아니지만 어떤 관점으로 일을 해야 할지 좀 <laughs> 질문하고 싶었어요.
그거야말로 소소한 고민. <laughs> 그건 선택권이 나한테 다 있잖아요. 다니고 싶으면 다니고 싫으면 그만둬도 되고 이래 좋고 저래 좋은 거잖아요. 근데 직장을 구직을 할 때는 다니고 싶어도 못 다닌다. 그건 내가 선택할 수 없잖아. 그죠? 근데 자기는 지금 다니고 싶으면 다니고 다니기 싫으면 안 다녀도 되는 선택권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건 고민거리가 아니에요. 그건 그냥 자기가 결정하면 돼요. 근데 부처님 같은 분도 출가하기 전에는 온갖 맛있는 음식, 뭐 부인도 있고 아이도 있고 뭐 왕위도 있고 이러지만은 막 한번 필이 꽂히면 안 떨어지듯이 출가하는 게 꿈이었어요. 성만 벗어나가지고 막 거지 같은 옷 입고 산속에 가서 한번 살아보는 게 꿈인데 그걸 못하게 해가지고 아버지가 못하게 해가 십몇 년을 고민을 했거든요. 그래서 아버지가 잡아 걸어갈까 싶어 성을 벗어나 도망가가지고 7나라를 건너가 갔어요. 멀리. 한국에서 같으면 중국 건너가 인도 건너가 저 아마 사우디쯤 갔나 봐요. 뭐 잡으러 못 오게. 그런데 막상 가가지고 <laughs> 밥을 얻어 먹으니까 먹고만 안 넘어가는 거예요. 맨날 좋은 음식을 먹다 그 남 버린 옷 주스 먹으려니까 막 모기는 물죠. 막 짐승은 울어쌌죠. 숲속에 혼자 있으니까. 그래서 약간 후회되는 마음이 들었을 때 이렇게 되닙니다. 야, 너 지난 십몇 년간 너 이렇게 되는 걸 얼마나 소원을 했느냐. 그래놓고 너 지금 이거 일주일 만에 뭐 하는 짓이냐. 이렇게 자각을, 자기를 이렇게 경책하는 말을 하면서 다시 마음을 다잡고 하거든요. 자기가 취직만, 그냥 취직만 시켜주면, 입사만 시켜주면 돼. 뭐든지 하겠다는 그때의 간절한 마음으로 좀 돌아가는 게 좋겠다. 그래서 또 일주일 만에 꿰내지 말고, 적어도 입사했으면 3년은 해보고 그만둬요. 아무리 힘들어도 월급을 안 줘도. 그러면 이게 직장 문제가 아니라 내 업이 고쳐져요. 막 어떤 남자도 막 좋아하고 사랑받으려 했다가 막상 상대가 나 좋다 하고 막 싫증이 탁 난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게 앞으로 생활이 굉장히 힘들어요. 늘 그래서 아까 저 뒤에 이랬다 저랬다 이랬다 저랬다 하는 사람이 되니까 이번에는 아무리 힘들어도 3년은 여기서 딴 거 이제 안 쳐다본다. 이것만 해본다. 이거는 직장 문제가 아니라 내 까르마, 업을 바꾸는 일이다. 이런 관점을 가지고 다시 마음을 다잡기 바랍니다. 네.
이제 나는 인상 쓰지 않고 글을 씁니다. 지금 이대로 좋다. 나의 첫 필사노트.